네, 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캐스터 영지입니다. 자, 오늘만 지나면 사흘간의 황금 연휴가 펼쳐지는데요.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자, 오월 육일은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되었는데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은 정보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전국 모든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라고 합니다. 이럴 때 여행 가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자, 어디로 여행을 가면 좋겠느냐? 자, 사 대 고궁과 조선 왕릉 그리고 수목원이 무료로 개방을 한다고 합니다. 무료인 만큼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다녀오시기 바랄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어, 뜯어지겠다. <laughs> 자, 어, 이럴 때 또 쉬지 못하시고 일하시는 맞벌이 부부들 계시잖아요. 이 평일 이용요금으로 아이돌봄 서비스가 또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미리 예약을 하셔서 혜택 꼭 누리시기 바랄게요. 자, 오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봄 여행 주간으로 지정이 되면서 이 다양하고 풍부한 이런 혜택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미리 여러분들이 계획하셔서 이번 황금 연휴 알차게 잘 보내시기 바랄게요. 안녕! 뿅!